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막내 아들 예성이입니다. 먼저 저희를 항상 헌신으로 키워주시고 누구보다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들 둘 키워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지금도 고생하고 계시는 어머니 아버지, 무뚝뚝한 아들들이 잘 표현 못하고 있지만 항상 사랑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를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신 은혜에 저희가 잊지 않고 항상 사랑으로 헌신으로 저희도 기도하고 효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늘 저희 어, 매일 또 야간 근무하시면서 힘드실 텐데 또 주일에도 국수봉사를 어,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또 늘 웃음 잃지 않으시고 봉사하시는 모습 보면서 저희 가정에도 그리고 어, 또 교회 안에서도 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임금자 권사님 항상 언제나 건강 조심하시고 늘 저희보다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예쁜 큰딸 유은이,
울 이둥 종윤이, 울 막둥이 종민이야.
귀요미 째,
우리가 영상에 나와서 많이 놀랬지? 우리가 엄마 아빠께 제일 하고 싶은 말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말을 어, 전해드리고 싶어요. 아빠가 매일 무릎 꿇으며 기도하시는 모습, 엄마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신앙을 배우며 좋은 믿음의 본보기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네 명이 이렇게 주님 안에서 멋있게 잘 성장하지 않았나 싶어요.
어, 한 명, 자식 한 명 키우기도 힘든 걸 그것도 네 명이나 너무나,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키워주신 우리 엄마 아빠 감사드리고 자랑스럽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호강시켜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어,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맨날 돈 힘들게 벌으셔서 저희 이쁜 옷이랑 맛있는 음식도 사주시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어, 항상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장난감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 막내딸 가을이입니다. 이 자리 빌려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 꼭 전달해봅니다.
하는 일, 가지고 있는 소원들 이루고 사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먼저 챙기길 원하는 거는 엄마 아빠의 건강을 먼저 챙기면서 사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가정인 만큼 온유하고 겸손하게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고 저도 그런 딸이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정원순 권사님, 우리 가족이 믿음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중간에서 믿음의 대들보가 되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정원승 권사님, 항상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도 기도로 주- 주님을 섬기는 그런 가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할머니 사랑합니다.
권사님.
권사님 사랑해요.
권사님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목사님, 사모님, 아, 백십육 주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중앙교회 창립된 지 아, 백십육 년이 된 건지 아, 너무나 역사가 깊고 아, 정통이 많은 아, 교회에서 이렇게 섬기는 걸 보면서 아, 너무나 자랑스럽고 아, 그 여러 가지로 많이, 많은 아, 그냥 보람과 아, 사랑을 많이 베풀어 주신 걸 너무나 감사합니다. 음, 하임하고 저희 아내 에밀리.
Happy one hundred sixteenth anniversary!
We are so proud of you from New York. Congratulations. one hundred sixteen years. What a tradition in history.